이야, 저희 집 담 밑인데요. 담벼락 아래인데요. 이렇게 예쁩니다. <laughs> 예쁘죠? 야, 지금 남편이 여기 있는 풀 정리한다고 하고 있어요. 저는 지금 양봉하고 이제 덮어주면 돼요. 말벌이 있다고 해서 <laughs> 말벌 집에 있다고 해서 장수 말벌 있다고 했는데 장수 말벌은 아니고 약간 그냥 일반 말벌 같아요. 그래가지고는 집만 없애고 말벌은 날라가 버렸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는 아이고야, 보니까 담벼락을 위에 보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찍어봅니다. 내일은 비가 온다고 해서 하늘이 비구름이 막 피어나고 있네요. 꽃이 이쁩니다. 야, 하늘이 막 예쁘다요. <laughs> 저는 이쪽으로 해서 내려왔는데 다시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올라가서 마무리하고 오늘 저녁을 맛있게 해야 되겠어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 학교에서 일하고 바로 급식소에서 일하고 바로 와가지고는 남편이 이제 골탄한 거 그건 비닐 씌웠거든요. 내일 비가 온다 해서 그쪽이 약간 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비닐 다 씌웠더만 동생네 집에 이제 비닐 이렇게 끌고 가는 게 있거든요. 그걸로 끌고 가면 되게 편한데 제가 그걸 안 가져와가지고는 사람이 이제 그걸 다 끌고 가려고 하니까 하우스가 되게 한 50m 되는 것 같아. 50m, 25m가 50m가. 아, 얼마 매번 하여튼 좀 큰 거요. 좀 하우스 큰 거 있잖아요. 하우스가 길어요. <laughs> 야, 그러게요. 거기다가 뭘 심어야 될죠. <laughs> 고추 심고 그다음에 다 자연에 이제 비닐 위에가 뜯겨져 나갔기 때문에 안 하려고 저희는 안 하고 그냥 자연적인 비로 <laughs> 그냥 주는 대로. <laughs> 그래서 아이고야. 그래가지고는 그거 비닐 다 씌우고 오늘 와가지고는 벌 이제 통갈이 했거든요. 앞전에 화분 받을 거라고 통을 이제 PPT 통에다가 했는데 그 통을 바꾸고 나무불통으로 바꿨어요. 저희 사수가 나무불통으로 잘 키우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웬만큼은 나무불통으로 키우려고 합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벌이 잘 있더라고요. 한쪽 벌통이 약간 봉판이 작아서 많은 봉판에서 한 장만 빼가지고는 이렇게 채워줬어요. 또 많은 건 많은 대로, 작은 건 작은 대로 자기들이 이제 그만큼 키울 수 있으니까 또 그렇게 되는 거라서 억지로 안 하려고요. 보니까 그 작은 편이 왜냐면 앞전에 분봉시킨다고 그쪽에서 이제 빼줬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. 아이고, 그러게요. <laughs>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여왕은 열심히 산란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는 아카시아가 지금 아직 안 편 데도 있고 약간 버선발처럼 나온 애도 있고 해서 저희는 한 다다음 주 쯤이면 되지 않을까. 다음 주는 아니고 다음 주 지나서 한 5월 초쯤이나 그러게요. <laughs> 지켜봐야죠. <laughs> 야, 빡시다요. 그리고 분봉시킨 아이들도 이제 그거 하더라고요. 뭐고 이제 왕대 달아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봉해놨길래 그 애들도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화분떡 하나씩 조금씩 잘라가지고 여줬어요. 화분떡이 이제 일찍 여줬어야 되는데 제가 늦어가지고 이제 여줬어요. <laughs> 야, 그러게요. 앞전에 뺄 때 분봉시킬 때 화분떡 약간 화분 있는 애를 여어가지고 했기 때문에 그래도 화분떡 여주니까 애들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화분떡 필요 없을 건데 어찌됐든 간에 그냥 잘 컸으면 좋겠어요. 아이고, 예쁘대 예쁘대. 뭐가 이렇게 예쁘노. 너무 어깨도 아프고 너무 힘듭니다. 노동이 이렇게 힘들 줄. 너무 빡시네요 진짜. 오늘 저녁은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맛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? 남편은 국수를 먹고 싶어 하고 저는 그래요. <laughs> 냉동실에 있는 거 뭐가 있으려나. 오늘은 삼겹살이 없어요. 고기가 없어가지고는. 그래, 나물 비빔밥 해 먹어야겠어요. 비빔밥이 제일 좋죠. 생초 팍팍 썰어가지고는. 아, 그렇게 생초 팍팍 썰어 넣는 거 하니까 막 스파게티 맞죠? 매운 스파게티 먹고 싶은데 없습니다. <laughs> 밥을 먹어야죠. <laughs> 모두들 안녕. 배고프면 모든 게 다 맛있습니다. 안녕. 좋은 날 되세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제 양봉장 올라가서 덮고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. 다들 안녕.